자, 오늘 여기서 프린트를 먼저 받자. 이 안에 문제가 좀 들어가 있으니까 이 문제는 오늘 시제에 관련된 문제 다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 이제 한 챕터 더 하고 이제 하나만 더 하고 여기서 다음 단원은 21부터 24까지야. 앞으로 다시 한 바퀴 돈다. 21부터 24까지. 자, 봅시다. 아직 안 왔니? 자, 봅시다. 여기 봐봐. 자, 여기까지만 하면 책에 있는 거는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배울 거를 추가로 좀 따로 배우자. 자, 여기가 지금 어디 부분을 따로 뺀 거냐면 요 부분이야, 요 부분. 어디냐면 여기다. 시간과 눌렀냐 내가? 눌렀지? 자, 우리 어디 부분을 따로 볼 거냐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게 지금 이거예요, 지금. 나타내는 때와 시제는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원래는 미래에 일어난 일은 미래 써야 되고 현재는 현재 써야 되잖아, 그치? 그럼 그 시제 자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야. 여기까지 됐지? 이거 선생님 설명 한번 해보자. 얘 하기 전에 뭐부터 정리할 거냐면, 자, 먼저 이거부터 정리를 한번 해줘보자. 영어에서 부사절, 그 다음에 명사절, 그 다음에 형용사절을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다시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고 그랬으니까 부사절만이야. 알겠어? 그럼 부사절과 명사절의 차이점을 살펴봅시다. 부사절은 됐니? 부사절은 자, 일단은 시간, 조건, 양보, 이유, 목적 이런 게 시간의 부사절의 내용이야. 근데 이걸로 구별할 필요가 없어. 해석할 필요가 없거든. 어떻게 하면 되냐면 부사절은 뭐가 가능? 아니, 여기 적혀 있잖아. 부사절은 뭐가 가능?
생략, 생략,
무슨 말? 좋았어. 저 말이 나와야지. 생략 가능이야. 그거 없어져도 문장 아무런 역할을 못해. 됐니 여기까지? 그러니까 부사절은 없어져도 문장이 아무런 역할을 못한다야. 됐니 여기까지? 그거 머릿속에 기억하면 되는 거야. 됐냐? 그럼 내가 여기다 써볼게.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When he, 아이고. 다시. I don't know when he will come. 됐어? 앞에 봐. 자, 여기서 부사절인지 명사절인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사절이야, 명사절이야? 부사절이야, 명사절이야?
명사절, 명사절.
빨리 얘기해. 이건 명사절이지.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 어떻게 하면 된다고? 없었을 때 문장이 만들어지면 부사절이고 문장이 안 만들어지면 명사절이라고 그랬지? 잘 봐. when으로 시작하는 문장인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고 그랬지? 이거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미래 써야 돼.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됐니? 이게 무슨 절이라고? 명사절이라고. 이해됐니? 여기까지? 따라오지? 오케이. 그럼 부사절은 생략 가능. 하나 더 하자. 두 번째 갑니다. 명사절은 문장에서 무슨 역할, 무슨 역할, 무슨 역할?
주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야.
보어,
됐습니까? 여기까지? 얘 생략하면 돼, 안 돼? 생략 불가능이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형용사절이야. 형용사절은 도대체 무슨 절이야? 뭘 수식해야 돼?
명사,
좋아. 어디서 많이 본 게 있을 거야. 명사를 요렇게 수식해. 접속사, 주어, 동사가 명사를 요렇게 꾸며줘. 이거 어디서 봤지?
관계대명사,
그렇지. 이게 바로 형용사절은 다른 말로 하면 관계사 부사절이야. 선행사를 수식하는 거니까. 이게 세 가지야. 이게 세 가지가 절을 구별하는 방법이야. 되냐 안 되냐? 근데 조심해야 될 건 이거 두 개는 구별할 줄 알아야 돼. 되니? 됐어 안 됐어? 자, 근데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어떤 것만 구별할 줄 알면 되냐면 잘 생각해봐. Until. 얘들아, until이 무슨 뜻이야? 뭐뭐 할 때까지지. 자, 앞에 봐. Until은 무조건 무슨 절이야?
부사절.
부사절이네. 이거 명사절 못 쓰여. 맞아 아니야 여기까지? 그럼 얘는 무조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니까 until이 쓰이는 데는 무조건 현재를 써야 돼. 그럼 헷갈리는 게 있어. 명사절도 되면서 부사절도 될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어. 그게 뭘까? 아니 명사절도 이끌 수 있고 부사절도 이끌 수 있어. 그게 대표적인 게 뭐야?
As.
If. As는 아니지. As는 무조건 부사절이야. If는 만일 뭐뭐라면이라는 말 있어 없어? 이거 무슨 절이야?
있어요.
부사절이야 명사절이야? 만일 뭐뭐라면 부사절이네.
부사절.
그럼 얘는 만일 뭐뭐라면은 부사절이야. 근데 명사절이 또 있어. If는. 뭐가 있지?
인절.
그렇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절이 있는 거야. 그럼 하나 조심해야지. If는 둘 다가 있으니까. 또 하나가 있어. 방금 했었던 거야. 이거. 방금 내가 뭐 썼어?
whether.
그렇지. When이네. When은 시간에 무슨 절이 있어? 부사절. When은 명사절도 이끌 수, 의문대명사를 명사도 이끌 수 있거든. 의문사도. 여기까지 했어 안 됐어? 그러면 이 문법에서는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요거 두 개네. 요거랑 요거를 조심해야 되겠네. 알겠어 여기까지? 뭐가 뭐를 대신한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건 부사절. 미래를 써야 되는 건 명사절이야.
명사절.
됐어? 조금 이따가 풀기 해볼 테니까 되나 안 되나 보자. 여기서 많이 걸릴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랑 살펴보자. 여기까지 또 지워볼게. 자, 봅시다. 앞에 봐. 자, 앞에를 보면 뭐 동그라미 치면 끝나 정답? 뭐 동그라미 치면 끝나?
Is.
Until. 무슨 절이야 무조건?
부사절.
부사절.
부사절이지. 뭐가 뭐를 대신해?
현재가 미래를.
현재가 미래를 앞에 거요.
정답 앞에 거 뒤에 거. 이거 앞에 거야. 됐어요? 한번 확인해보자. 이게 부사절인지 명사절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 그랬지? 그 절이 이끄는 절을 전부 다 날려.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안 만들어지는지 보자. 알겠어? 앞에 봐 빨리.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날 수 있어?
단독.
Just부터 어디까지? 어디까지? Minute까지. 문장 쫙 날려볼게. 여기까지. 뭐냐? Just until 너 여기까지네. 3, 2, 5이니까. 됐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요렇게 날려보자고. 됐어요? 없어져도 문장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저요.
만들어지네. Cooking broccoli is extremely easy. All you have to do is boil it in water 3 to 5 minutes이야. 없어져도 문장 만들어지지?
네.
무슨 절이야?
부사절.
부사절이야. 이게 부사절의 개념이야. 알았어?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확인 한번 해보자. 여기서 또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 정답은 어쨌든 is가 맞고요. 됐어? 여기도 특이한 문장이 하나 있어서 그래. 내가 요거로 정리 한번 해볼게. 여기까지 끊겨. 맞지? 앞에 봐. 자, 여기 별표 하나 쳐놔, 이거는. All you have to do is boil이야. 됐습니까? 주어가 뭐야? 주어가 뭐야?
All.
에? All you have to, 무슨 뭐가 주어야, 여기서?
Cooking.
얘가 주어네? 맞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야? 바로네? 맞아, 아니야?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됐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무슨 격?
목적격.
그렇지. 뭘 써야 돼? 선행사가 all, thing, the only 그런 거 쓸 때 대부분 뭐 쓴다?
That.
오케이. That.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 됐어요? 동사 어디 있어? Is. 어, 이상한데? 선생님, 이것도 동사 아니에요? Boil? 동사네. 왜 동사가 두 개야? 뭐가 생략? To가 생략됐어. 오이구, 좋다. 여기 to가 생략된 거야. 자, 이거는 특수문법이니까 하나 정리해 줄게. 필기 하나 따라 여기다. 됐어? All you have to do is to boil. 이렇게 한번 써볼게. 앞에 봐. 자, 그대로 쓰면 이렇게야. that이 생략됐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주격보어일 때 뭐가 생략된다? to가 생략된다. 이렇게 표시하는데요. 예. 뭐를 필기할 거야? 이렇게 쓸 거야. 선생님 적을 거야. all이나 what이나 the only 같은 게 주어로 쓰여. 뭐와 함께 주어로 쓰이냐면 두 동사, 두 동사 이게 조건이야. 함께 주어로 쓰이면 be동사 is 다음에 to 동사 원형에서 뭐가 생략 가능하다? to가 생략 가능하다. 이건 기억해야 돼. to부정사의 특수용법이야. 알겠어? all이나 what이나 the only 다음에 do라는 동사가 같이 주어로 쓰이면 to부정사의 to가 생략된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니?
자, 142페이지 펴 빨리. 자, 마무리하자. 현재 자, 밑에 보면 단어들, 자, 접속사들이 있으니까 밑줄 한번 쳐야 될 거야. 현재 시제가 미래를 현재로 쓸 수 있는 게 밑줄 when, while, until, till, once, as soon as, after, before, by the time, if, unless, once, as long as, in case야. 밑줄 쳐놔. 이런 부사절 접속사에서는 무조건 현재가 미래를 대신이야. 되냐? 그 밑에 별표. 명사절에는 원칙적으로 미래 시제로 미래를 나타낸다. 되냐 안 되냐? 두 접속사 조심하라고 그랬지? If 동그라미 치고 when 동그라미 쳐라고. 알았어? 얘가 됐어 안 됐어? 그럼 이제 확인 들어갈 거야. 오늘 요거 잘 배웠나 확인 한번 하자. 밑에 조그만 문제 있지? 밑에 조그만 문제 2번과 4번을 풀어보자. 2번, 4번 시작해. 2번과 4번이야. 됐어? 됐어 안 됐어? 마무리하자. 자, 이나 2번 뭐 들어가야 돼?
Will be.
어이구 좋다. Will be네. 여기는 왜 will be가 들어가냐면 이 if는 명사절이야 부사절이야? 아, 명사절이야.
명사.
그러니까 미래는 미래를 써야지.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명사절이면 얘는 무슨 뜻이야? 뭐뭐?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앞에 봐, 앞에 봐. 이거 좀 집중 좀 하자. 이게 제일 중요한 자리야. 이게 쉬운 문법이긴 한데 하는데 니네가 나중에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야. 되니? 선생님 여기서부터 여기가 날릴게. 이렇게 날렸어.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불완전.
불완전해. 이유가 뭐냐면 뭐가 빠져 있어 지금?
목적.
무슨 목적어? 간목, 직목, 직접 목적이 빠졌지. 이게 몇 형식 문장이니까 4형식이잖아. I, me에다가 너를 줘야 되면 직목이 들어가야 되지. 맞아 아니야 여기까지? 그러니까 목적 없는 문장이야 이거. 알았어? 불완전한 문장이야. 하나 더. 4번을 가자. 자, 4번의 유나. 4번의 유나. 자, 정답 뭐야? Will? 뭐라고? Is? 확인 들어가 볼게. 4번에 is가 들어간대 이게. Is. 그러면 이걸 뭐로 본 거야 너는 지금? 명사절 뭘로 본 거야? 부사절 본 거야?
이거 명사절로 본 거야, 부사절로 본 거야? 네가 is를 썼다는 얘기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러지. 명사를 본 거야, 부사를 본 거야? 헷갈리면 안 돼. 다시. 부사절일 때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랬어. 명사절일 때는 미래면 미래 써야 된다 그랬어. 맞아, 아니야? 윤아, 아, 이거 확실히 기억해야 돼. 이거 when부터 held까지가 명사절이야, 부사절이야?
명사.
명사절이네. 왜 명사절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날리면 문장이 안 만들어져. 왜냐면 go의 목적어가 없어. 알았어, 여기까지? 이거 명사절이야. 그럼 명사절이면 미래를 뭘 써야 돼? 미래를 써야 되지. 얘를 뭐로 바꿔야 돼?
일.
Will be로 바꿔줘야지. 여기까지 했지? 요거 헷갈린다 그래서 분명히. 자, 143페이지입니다. 143페이지에 자, 동그라미 쳐보자. 2번, 4번, 5번까지 할 거야. 2번, 4번, 5번. 시작!
됐다. 마무리하자. 자, 이제 여기까지가 책으로 끝내는 거고 나머지는 프린트로 다 한다. 됐지? 하영아, 2번 봐. 2번에 뭘 써야 돼?
네.
어? will을 써줘야지. 됐니? 이유가 뭐냐면 얘 무슨 절이야? 명사절이야, 부사절이야?
명사.
명사절이야. 인지 아닌지야. 그럼 뭘 써야 돼? will을 써줘야 된다라고. 이해됐니? 여기까지? 이해돼야 돼 이거. 무슨 말인지 됐지? 이것 때문에 지금 계속 하는 거야. 4번을 가자. 4번에 나연이. 자, 나연이가 4번을 마무리해보자. 4번에 맞아 틀려?
아, 맞아요.
맞아.